안녕 여러분, 윤서를 만서로의 윤서입니다. 오늘은
와, 커튼이 엄청 커.
이렇게 오늘은 제가 포카 포장을 해볼 건데 주문이 들어왔어요.
어? 근데 다 저기 위에 있어야 되지 않아?
드디어 이 속도기
색반대다, 얘. 근데 나 자꾸 속반대 이렇게 가. 아? 너도 그거야?
촉촉해.
나도 그거 있어.
완전 촉촉해. 오늘은 포카만 배달해 볼게요.
나도 이거 있어. 근데 왜 연두색 어디 갔지? 어? 연두색이 없어졌어요.
가을이랑
띠용. 나는 2층 마당으로 할 거야.
여기 이서는 슬리브도 씌워줍니다.
너는?
슬리브가 얘가 없어서 이렇게 두 개 한번 해볼게요.
너 다 칠하고 있어? 너 2층 했어? 너 3층 가? 뭐야, 너 이거 있어. 자, 보자. 찾았다! 연두 색깔이 똑같은 게 아니었네.
자, 이렇게 하니까 편하네. 어떤 색깔을 해주지? 노랑 색깔. 노랑 색깔 두 개.
왜 안 꺼지지?
아유.
나 지금 2층 통 만들고 있어.
됐어.
누구나 우리 계단 설치 안 했다. 나는 엘리베이터로 할 거야.
하나 떨어졌어요. 잠깐만요. 자, 이걸 탑로더를 넣어볼게요.
네?
탑로더. 이게 들어갈까?
난 여기에 버튼이 뒤에 있어. 여기는 10층까지 있어.
됐어. 비닐 같은 게 좀 있는데 그래도 괜찮아요. 차, 웅차. 턱턱턱. 너무 예쁘다.
아, 그냥 9층까지 있어.
이렇게 넣어주고,
어디에? 그래? 나 미끄럼틀 설치할.
알죠? 여기에도 저는 손소독제를 뿌려줍니다.
나도 그래 설치할 건데.
이건 아끼는 거기 때문에.
뭐가?
이건 자, 깨끗해.
조은이 지금 뭐해?
이 사람이 꼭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줬기 때문에 이 사람한테 갑니다.
어떤 거야? 조은이 지금 뭐 놀고 있어?
아무도 몰라요. 그 대신 저 감사의 의미로 괜찮아.
혹시 못 보다가 나무로 들어온 거야?
항상 감사합니다. 안녕.
보다가 들어왔어?
구독과 좋아요 꾹꾹.
아니면 보살려고 그런 거야?